은채 씨가 그럼 육 년생이네. 이천육 년생. 왜냐하면 저기 가요의 조상님들 먼저 천구백구십칠 년에 혜성처럼 나타난 유비스 멤버 우리 장민호 씨. 안녕하세요, 유비스. 그리고 이천삼 년도 가요계의 지각변동 아통박 김재중. 안녕하세요. 아시아의 영웅이 되고 싶은 영중 김입니다. 아니, 한 번 더 있잖아요. 한 번 더 있잖아요. 여러분의 넘버원. 안녕하세요입니다. 제가 요즘 댄스 가수예요. 저 죄송한데 옆에서 누가 밀어 요렇게? 요거 할 때 너무 귀여워요. 바로 보고 바로 추는 건 진짜 대단한 거죠. 그럼 극기 한번 넘어봐봐. 붐이 한번 해봐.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때 같이 챌린지를 찍었잖아요. 어, 근데 잠깐만. 은채 씨 그때보다 키가 많이 컸네. 진짜 뭐 한참 자랐네. 어, 진짜 키 크다. 야, 장난 아니다. 내가 진짜 이런 얘기하네. 장민호 씨 나오세요? 씨와 아니 춤을 보고 이렇게 박수를 쳐요. 뿜뿜. 그 다음 뭐야? 아래 위아래. 심상이 착착착. 밖으로 말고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그러면은 천 원부터 갈게. 천 원 리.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장민호 둘 셋 넷. 그렇지. 뭐야. 와, 이거 부담스러운데 진짜 장난 아니다. 아, 심세. 잘어 잘어. 확실히 다르다. 자, 은채 씨가 일 등을 뽑아. 아, 오늘 일 승 하는 거요? 네. 마지막 일 등보다 더 떨린다. 야, 이게 제일 떨린다. 그렇지. 야, 다 너무 잘하셨는데요? 누구에게 이분이 잘했다고 해야 하나? 진짜 어려웠는데요? 어, 재중, 재중에게 드립니다. 아, 이거 확실히 지는 또 하네. 이게 엠지 춤이 있어. 너네 모르지? 내가 제일?